혈액순환은 당신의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혈액순환의 주기능은 신체의 중요한 기관인 심장뿐만 아니라 뇌와 같은 곳에 풍부한 산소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정맥 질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조치이기 때문입니다. 혈액순환에 좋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7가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생강입니다.
생강 속의 매운 성분이 혈액 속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것을 막아 피가 끈끈해지는 점도를 낮추어줘요. 혈관을 부드럽게 해 혈액 순환을 도와 동맥경화 예방에 기여합니다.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가 악화되면 혈관이 막히는 뇌졸중, 심장병으로 발전할 수 있대요. 진저롤 성분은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 감귤입니다.
하얀 속껍질에 있는 성분이 콜레스테롤 함량을 낮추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 동맥경화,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준대요. 신맛을 내는 구연산 성분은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을 하고요. 항산화 효과로 몸속 장기의 산화를 줄여준대요. 풍부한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 호흡기 질환 예방에 기여하고 피로 회복에 좋답니다.
세 번째로 단감입니다.
단감은 식이섬유와 칼륨이 많아 몸에 해로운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혈압을 낮춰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되며 뇌졸중, 심장병을 막는 데 도움을 준대요. 단감의 크립토크산틴이란 성분은 몸의 산화를 줄여 암세포가 움트는 것을 막는 기능도 한대요. 탄닌 성분은 혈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몸속의 수분을 흡수해 변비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니 적당히 먹는 게 좋겠어요.
네 번째로 유자입니다.
유자의 헤스페리딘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낮춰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몸속 곳곳의 모세혈관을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요. 혈압 조절과 혈관 청소에 좋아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줘요. 유자의 껍질에 들어있는 나린진 성분은 독성이 없고 콜레스테롤 억제 효과를 냅니다. 리모넨 성분은 목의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하고 기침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대요. 비타민C와 구연산이 많아 감기 예방과 완화에 좋다고 하니 환절기에 잘 챙겨 먹어야겠어요.
다섯 번째로 애호박입니다.
가장 친근한 호박의 종류죠. 일반적으로 호박이라고 하면 애호박을 말한대요. 하우스 재배로 1년 내내 즐길 수 있으며 콜레스테롤 수치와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고 비타민 A, C 등이 많대요. 칼륨이 풍부해 몸속 짠 성분 배출을 도와 몸이 붓는 부기 완화에 좋대요. 주로 나물이나 전, 볶음, 찌개에 많이 사용하죠.
여섯 번째로 고등어입니다.
육류의 비계 등에 많은 포화지방산과 달리 고등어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혈액, 혈관 건강에 좋대요. 몸속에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작용 때문이라네요. 내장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하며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준대요. 오메가3 중 EPA와 DHA는 두뇌 활동을 돕는 역할도 한다네요. 눈의 염증을 억제하여 안구를 촉촉하게 유지시켜 안구건조증에도 효과를 내요. 고등어 요리를 할 때 짜지 않게 해야 혈액, 혈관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멸치입니다.
멸치에는 타우린 성분이 많아 몸속 콜레스테롤 제어에 도움을 줘요. 불포화 지방산인 DHA는 중추 신경계를 구성하는 중요 성분으로 기억력 유지, 향상에도 영향을 미친대요. 멸치는 살과 뼈를 모두 먹을 수 있어 칼슘이 많은 대표적인 음식이에요. 뼈와 치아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이죠. 너무 짜지 않게 멸치 조림 등을 만들면 갱년기 골 감소증, 골다공증 예방, 조절에 도움을 준답니다. 끝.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사랑합니다.